제가 어떤 걸 고민을 해결해 드리면 될까요?
드라이도 싫어하고 그 외에 부위에 대는 거는 이제 싫어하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미용실을 몇 군데 갔는데 아토가 힘들다고 이렇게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대명쌤이 아토랑 해결해야 되는 문제는 뭐예요?
저는 이제 뭐 어쨌든 그루밍 미용이니까.
미용.
근데 지금 이제 아토가 다니는 미용실 이제 거기가 아토가 이제 들어가기도 전부터 엄청 가기도 싫어한대요.
맞아. 엄청 떨면서
음,
떨고.
네.
약간 긴장하는 정도인데 그래서 이제 도구가 몸에 가는 거 그거 둔감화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했던 거는 이제 폼에고 이제 얼굴 커달라면 코를 약간 잡아야 되니까 친 예스크처럼 그냥 친 이렇게 V하고 하는 것까지 했는데 <laughs> 아 진짜요?
오, 방금 진짜 위험했던 거 아세요? 네. 안긴 상태에서 손이 딱 가니까 하다가 이거 물기 바로 전 신호거든요.
음, 음,
그게 되게 짧은 것 같아요. 좀 아토가 어떻게 변화했으면 한다라는 바람 같은 게 있으세요?
일단 손, 발 만지는 거에 거부감이 좀 없었으면 좋겠고, 왜냐면 산책하고 나서 닦을 때마다 진짜 전쟁이거든요.
아, 발 닦을 때도.
네. 네. 정말 싫어해요. 손만 닿으면은 으르렁거리고
진짜요?
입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
벌리면서?
이렇게 하고도 더 닦으면
네. 진짜.
아토가 아, 으 하는 상황들 다 한번 떠오르는 대로 말씀해 줘 보실래요?
최근에 한 몇 달 전부터 한 거는 저녁에 잘 때.
혹시 그 트레이닝 했던 것 좀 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 매트라든지.
어, 네네. 매트? 옳지.
얘가 지금 이미 문제가 터진 걸 되돌려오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예방교육부터 해서 이제 적응한 친구들보다는 스트레스를 높게 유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교육의 최종 목표 수준 자체를 어느 정도는 조금 낮춰서 잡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오토바이 소리시나?
그러니까 저런 자극들이 워낙 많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가 집만큼 편하진 않아서 나오는 헥헥거림, 미간 찌푸림 이런 거라.
음.
그리고 터지기도 쉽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지금 저 컵에 저 커피 저만큼 담겨 있잖아요. 저기에다가 한 컵 더 부으면 그냥 넘치는 것처럼 여기 환경에서 이미 스트레스 수준이 높으니까 누가 이제 또 조금이라도 접근하거나 만지려고 하면 더 예민하게 팡 쉽게 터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살짝 루어해서 알려줘 볼까요? 때문에.
옳지.
저 소리가 들려.
힘들어. 오케이. 좋습니다. 네, 이제 쉬게 해줄게요. 미용만 문제인 친구들은 미용만 트레이닝 했을 때 성과도 정말 빠르고 쭉쭉쭉쭉 좋아지는 게 8주면은 이제 막 자르기 시작하고 아니면 이제 막 젖어보기 시작하고 이렇게 성과가 되게 빨리 나거든요. 그러니까 교육의 우선순위를 매기자면 이게 한 번에 다 교육할 수는 없어요. 그렇게는 어렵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해 나가면서 만들어 가야 되는데 제일 저희가 뽀메 같은 친구들 오면은 빨리 교육 시작해버리는 게 빗질이에요.
네.
그러니까 목욕은 안 해도
음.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네.
근데 빗질은 안 하면 털이 막 이렇게 되잖아요.
네.
네.
꽉 뭉쳐버리면 그거 불편한 것 때문에 또 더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어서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빗질을 먼저 교육하는 게 전 맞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빗질 교육 다 될 때까지는 일단은 좀 목욕을 미루는 방법이 있어요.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이거를? <laughs>
요즘에는 이제 자꾸 냄새가 <laughs> 너무 심해가지고.
근데 저희 진짜 얘 지금 5살이잖아요.
네.
한 3살 정도 된 친구인데 걔는 혀가 파래지고 기절할 정도로 목욕을 무서워해요. 싫어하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안간힘을 쓰니까 혈압이 막 올라가면서 혀 파래지고 쇼크 와서 죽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얘 입장에선 목욕이 아닌 거잖아요. <laughs> 거의 물고문인 거죠. 근데 그 친구가 한 1년 정도 그래서 목욕을 안 했어요. 안 하고 이제 연습만 했는데 한 2달 냄새 나고 그 뒤부터는 오히려 냄새가 안 난대요. <laughs> 보호자님이.
아,
저희가 느낄 때도 그랬어요.
네. 아,
그리고 얘네가 결국에는 원래의 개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면 네, 안 씻잖아요.
야생이잖아요. 예.
근데 그렇죠.
옛날에 발톱 깎아주는 게 어딨어요. <laughs> 마당에.
피지에도 항균작용을 해주는 물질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병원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얘네들이 방어막 작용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안 하셔도 진짜 되게 질병에 걸리지 않아요.
안 해도 상관없어요. 괜찮다면.
생각보다.
그러면 안 해도 괜찮죠.
네, 빗질은 진짜 안 하면은 큰일 나기 때문에 얘는 그거를 먼저 교육을 하시는 게 어떨까요?
네.
네, 집에서 하시는 것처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네. 네. 이제 옆까지는 좀 참는데 이제 꼬리 같은 거 싫어하니까 이제 뒤에서 얼른 잡고 이제 2인 1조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몰래 몰래 이게.
<laughs>
한번, 네.
네, 부탁드릴게요.
두 분이 하시는 것 좀 볼게요.
잘 먹자, 간식 먹자. 이제 지는 항상 주식 경계를 하죠. 하는 동안.
음, 기다려. 이제, 오케이.
불편. 자, 여기서 멈추셔야 돼요.
네. 음,
음,
지금 했잖아요. 거기서 그냥 끝내시면
네.
음,
얘가 어떻게 나중에 이제 배울 거예요.
음.
경험을 통해서 다 학습을 할 건데.
아, 우리 그래도 계속 빗었어요.
그쵸. 왜 얘네가 물게 되냐면요. 이렇게 했을 때 멈추지 않았는데 앙 하면 어떻게 해요?
멈추죠.
1초라도 멈추죠. 그럼 얘가 원했던 결과가
네.
나왔네.
앙 했으니까 나왔잖아요.
음,
그럼 그 행동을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앙 했을 때 빗질이 내가 원하는 대로 멈춰주면 앙을 계속 이제 학습을 하게 될 거고요. 근데 이렇게만 해도 멈춰주시면 아, 그냥 피할 수 있구나. 이것도 얘한테 필요한 어떻게 보면은 일상생활 속 교육이 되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아까처럼 해볼게요.
아, 지금, 자, 음,
네, 그리고 요 정도 했으면 멈춰주세요. 네, 또 쉬게 해주시고 몇 개 집으셔가지고 간식 이쪽에 많이 뿌려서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음,
그래서 얘가 아, 물지 않아도 끝나구나, 이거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물지 않아도 지금 너무 나이스하게 끝냈잖아요. 이렇게 이 정도 수준에서 해주시면 괜찮고요.
음,
아까처럼 이 정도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나올 때까지 하시는 거는 이제 빨간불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교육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리고 대명쌤은 이제 따님 보호자님의 빗질 기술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슬리커가 지금 되게 아프게 빗질이 되고 있어서 더
네.
아,
반응할 수 있거든요.
아,
우리도 머리 당겨지면 아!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는 이쪽 털 깊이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속까지 빗으려고, 네.
속까지 빗어야 되는 건 맞는데 미용사들이 하는 빗질은 그렇게 꽉 하지 않아요.
네. 아,
안에 싹 걷어가지고 겉털부터 쪼쪼쪼쪼 해서 안쪽으로 쭉 이렇게 빗어 나오거든요.
네.
그거를 좀 배우시면 훨씬 편하게 잘 받을 것 같아요.
좀 하고 싶어요. 아,
네. 교육계획을 그렇게 한번.
알겠어.
<laughs> 또 하나 지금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했던 거는 보조제나 이제 약물이거든요. 이거는 영양제 같이 먹는 타입의 제품들이 있어요. 불안 완화해주는 거. 우황청심환 같은 거예요. 근데 그냥 그거를 계속 그냥 먹으면서 사는 거예요. 비타민처럼. 그런 게 엄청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얘 불안이 높아요.
아, 네.
그럼 얘가 밖에서 막 터지는 것도 그렇고 엘리베이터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일상생활에서 보호자님이 아무리 관리를 하시려고 해도 환경관리를 해주셔도 터지잖아요.
네.
그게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그냥 불안한 뇌가 더 돼버려요.
그러면 좀 더 얘가 안정감 되찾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넣어주는 게 필요해요, 외부에서. 그러면 이 컵이 늘어날 거예요. 약에 의해서. 약이나 보조제에 의해서.
그럼 조금 무뎌질 수 있다는
그렇죠. 그거 꾸준히 그냥 진짜 그냥 얘는 그냥 비타민처럼 먹는 거 이렇게 해서 먹여보시고 그걸로도 충분히 뭔가 효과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람 신경정신과처럼 동물도 그거 전문으로 보시는 수의사분들이 계세요. 그분들하고 진료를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불안이 높은 친구들이 이렇게 자나 옆에 있어 이제 잠들었다가 살짝 건드려졌을 때 깜짝 놀라면서 공격성을 보인다든지 이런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정말로 뇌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공격성을 보이는 친구들도 있고, 근데 이거는 수의사가 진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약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약을 처방을 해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해서 행동 진료랑 약물, 보조제 이런 거 같이 교육을 하시는 게 훨씬 성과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막 몇 년 걸릴 거를 약이나 이런 거에 도움을 받으면은 금방 끝나거든요. 1년 안에 끝나는 친구도 있고.
우리가 생각할 때 신경정신과 약은 <laughs> 몸에 해롭다 좀 그런 생각도 있었고
오히려 몸을 건강하게 해줄 거예요. 이게 불안이 결국 몸으로 엄청, 네, 야, 안 좋은 영향을 주거든요.
그게 더 해롭단 말씀이죠.
왜냐면 스트레스가 계속 이제 높은 상태가 되면 심장도 일을 많이 하고 호르몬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엘리베이터도 안 타는 게 좋겠네.
안 타는 게 제일 가능하다면 최대한 안 타시는 게 좋은데 8층이시라면 <laughs> 아니면 좀 사람들 진짜 안 다니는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안 타야 되겠네.
네.
시간대로 골라서 좀 다니신다거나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마음이 편해지고 그래야 몸도 건강해요. 결국 신경계의 문제인 거고 그 신경 전달 물질들이 원활하게 그 행복한 호르몬이라고 하잖아요. 세로토닌. 이게 또 브레이크 역할이에요. 그래서 어떤 확 충동이 들었을 때 딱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그게 너무 부족하면 강아지들도 자기가 조절을 잘 못해요. 한번 트레이닝 2달 이상 그다음에 보조제로 관리했는데도 성과가 너무 더뎌 이러면은 정말 한 번쯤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마음을 몰랐네.
모를 수밖에 없죠. 저희 다 아시면 저희 같은 사람들이 밥 벌어먹고 못 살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 교육은 이거는 바로 시작하셔야 되는데 입마개 교육이에요.
아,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아! 했을 때 학습하는 거라고.
네. 네.
자, 그런데 입마개 착용하고 있으면 아! 물 수 있는 상황 자체가 안 생기잖아요. 그걸 이제 더 무는 경험을 차단할 거예요.
음.
그래서 입마개 교육은 우리가 불편한 도구는 맞아요. 강아지 입장에서. 하지만 서로 얘 입장에서도 더 안 좋은 행동을 학습하지 않고 또 트레이닝 하는 사람도 입마개 착용하면 자신감이 더 붙어요.
그렇죠.
네. 내가 아플 일은 없잖아요.
예.
얘가 물어도. 그러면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트레이닝 진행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훨씬 성과도 좋아져서 입마개 교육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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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점이 있으실까요?
이제 뭐 하나씩 고쳐봐야 되는데 그게 제일 과제죠.
네. 맞아요. 하나씩. 근데 또 선생님 계시니까.
일단 네. 저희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런 데가 있다는 것조차.
네. 근데 진짜 집에서 동생들하고 다 같이 드디어 아토도 마음, 응,
네. 우리 막내딸이 어저께 이제 서치를 해가지고 엄마 여기 한번 가보자 그래가지고 왔는데 선생님도 너무 좋으시고 아토도 너무 처음에 좋아하고
마음 놓고 좀 맡길 수 있어. 좋아해요. 올 때 가자고 선생님 만나러 가자고 하면 진짜 온 집안에 신나게 뛰어다녀요.
음.
<laughs> 빨리 나가자고.
저 눈물 날 것 같아요.
어, 어, 저도.
너무 감격이에요. 사실 교육이 보호자님들께서 이렇게 협조해 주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는 또 퇴짜 맞을 때마다
아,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오늘 귀한 선생님 만나가지고 우리 아토가 선생님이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아이고. 눈물 나.
아, 선생님.
그래서 계속 소통하고 있으니까
네.
네.
뭔가 막히면 또 논의하고 그렇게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선생님 유튜브 보게 나중에
네, 아, 당연하죠.
다음에 오시면 식사 한번 할 수 있게 시간 내서 오세요.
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이리 와.
엄마 사랑 느낄게.
너 이리 와야지. 누나랑 가야지.
매주 오셔야겠.